준혁이 형 밀당하시네.
하나 내놔, 하나 내놔, 하나 내놔.
준다 그러고 아니야 아니야 이러고.
안 되겠구만.
<laughs> 사이다 3병원.
아, 진짜 저거 왜 이렇게 무섭냐?
<laughs>
자리야해. 아, 자리야지 않아해.
<laughs> 몰라, 페페하면 준바 하겠지 이러는데 <laughs> 저분이. 준바 방송 많이 보시구만.
뭐야? 채팅 멈췄어.
저도
내 거? 왜 채팅이 멈췄냐?
가자.
멈췄어요.
가자. 라인. 맥크리 정면.
어, 끌렸어.
뭐야?
오, 사기요. 너프해, 또. 아이고.
아, 나 맥크리 해야겠네.
저거 주자.
아래 자리. 나 방금 없어요?
저기 호그 조심. 그래 빠졌어요.
저 호구 도는 거 조심. 호구 뒤에.
오, 뒤에 나 끌렸어.
뭐야?
살려줘.
방벽!
개피.
나이스. 호구필 짤.
가자!
나이스.
나이스!
우리 잔다. 맥크리 잔다. 나 죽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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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 나 죽어.
안 돼, 죽지 마.
수류탄 튕겼었네.
라인 못 채웠어. 나 뽕 생긴다. 준바 줄까?
어, 좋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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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용검.
아, 용검 있었구나. 미안해.
괜찮죠? 제가 말 안 했었어.
할만해?
너무 할만하잖아.
어떻게 된 거지?
1, 1, 1, 1, 1, 1. 호구, 호구, 여기 호구 있어. 호구.
막았어 막았을게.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나 잔다!
우리 힐 밴
야! 에임가!
망치.
뭐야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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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뻘고. <laughs> 아, 1인궁 꼽으려다가
난 쳐다보지도 않았어, 저 사람.
뭐야 그냥 헤드 두 방.
정말 야, 기다려봐.
응?
반사의 그냥 반사로.
나 이번엔 뚫어주자.
이번에 먹자.
나 궁 있다.
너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이야?
오케이.
아, 오케이.
호구 빠졌어.
용검 가능.
기다려봐.
혹 돌았다 오고.
갈게.
얘 호구 돌아가야 돼. 못 채웠다, 이거. 야, 우리 둘 죽는다? 라인이랑 하나 죽었어.
라인 개피.
야, 자리 한 번 더 잡아.
뒤에 자잡고 돌아오긴 했는데
야, 다 개피야, 근데.
아, 피 없어, 피 없어.
다개피?
비벼봐 가서.
리얼? 리얼? 리얼 다개피?
Real, real, real. 핵 real, 핵 real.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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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빡김 간다. 90%다.
Nice.
오,
야, 호그 왜 이렇게 무섭냐, 저거 끌리는 거.
그니까.
베란다 간다.
오케이. 자, 맨 끝에 있을게요, 그냥.
야!
석양. 힐 밴 한 명.
야, 석양, 뽕석양!
아나 힐 밴에 반피.
겐지, 뽕 줄까?
뽕 50%. 뽕 주셔도 돼요. 저한테 주셔도 돼요.
오케이. 어, 잘랐어. 안 줄게. 일단 안 줄게. 일단 안 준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우리
왔어.
형 라인 개피.
베란다에.
야, 호그 베란다. 야, 호그 베란다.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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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호구 재웠어, 호구 재웠어, 재웠어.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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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필, 진짜 필.
죽여.
그래, 피해주고.
안 돼, 겐지.
나 혼자밖에 없어.
나이스 스르지.
스파 조심해. 스파 조심해.
야, 나 죽어!
야, 살렸어, 살렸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오케이, 나이스.
짤.
한번 살짝 빠지고.
이거 이번에 후아이한테 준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우리 자리야도 공 있고,
이거 후르 겐지랑 그걸로 하자. 야, 후르 겐지, 뽕겐지만 한번 써보자.
뽕으로? 오케이,
아니면 라인 궁까지 쓰던가.
형 맥크리 돌았어. 호그, 호그 1.5.
오케이.
1.5래. 그거야, 그지.
갈 준비해. 이거 방벽 빠지면 말해줄게. 야, 주는 방벽 없거든?
후아이, 후아이 갈래?
오케이, 고고고고고고고.
오.
가자. 야, 라인 궁 있다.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후유 자리야 힐 밴.
오케이. 풀렸어, 풀렸어.
나이스.
야, 잡아, 잡아, 잡아.
근데 무슨, 뭐야, 무슨.
라인도 개피야.
잠깐만, 이거 실화냐? 아니네?
괜찮아, 괜찮아.
실화를 뻔했다.
아바 해줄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맞추네.
은근 무빙 치는 거 내 에임 테스트 하시는데.
에이, 까비. <laughs> 에이, 까비.
<laughs>
온다, 온다, 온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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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우리 자령하고 망치 다 있어요.
정면, 정면, 정면. 나 힐 밴 없어, 지금. 수류탄 없어.
나 궁 있다.
5초, 5초.
이거 내가 먼저 걸게.
나이스.
오케이.
수류탄 5초.
내가.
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망치 대박, 망치
나이스.
아나 다 넣었어.
대박.
어, 야, 맥크리 쌈.
맥크리 위치.
나이스!
뭐야.
나이스.
이게 아나 바꾸니까 바로 이기는구만?
점수 1대 1.
네?
네? 네?
아, 맞다. 아, 뭐야. 팀 뭐 와있네?
가자.
5, 4,
아, 나 안 하고 싶어.
아, 뭔 소리야.
아, 안
던져.
나중에,
하죠.
왜 자꾸 던져?
아.
아!
야, 못 던져!
<laughs>
아.
<laughs>
야, 그 전판은, 어? 처음에 그거 해서 그래.
다음이 하시는 걸로.
처음에
야, 이거, 아, 저거 힐 밴이야.
3D 했잖아, 우리.
아니.
맞아, 맞아.
잠깐만, 헤드마스!
아, 그건 맞는지.
제발, 제발, 제발. 옥상 빠졌고.
힐 못 줘, 힐 못 줘, 거기.
뭐야! 아.
우리 던지네.
자, 침착해, 침착해.
<laughs> 아, 제일, 아, 뭘 던져요!
괜찮아, 괜찮아.
아.
거점 같다, 얘네.
자리야 개피! 아, 초개피야.
야, 미초개피. 힐 받았어요. 방벽 깹시다, 이거.
방극딜.
아. 눈치 싸움 실패. 하나 반피. 하나 잔다, 하나 잔다. 나이스, 하나
나이스 컷, 나이스 컷.
야, 자리야 자는디?
자줘요, 하나 자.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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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돌진 써, 돌진 써. 뽕 썼어.
개운모 있어.
heal ban, heal ban, heal ban. 라인 살려줘, 아이고.
호그! 나이스.
야, 자리야, 자리야.
할만해, 할만해요.
야, 자리야가 다 죽인다!
야, 헬멧.
어!
아이고.
아, 뽕자리야 존나 쓰네. 나이스.
아, 터졌어.
맥크리 거점.
맥크리 혼자 아니야, 저거?
맥크리 거점 혼자.
야, 이거, 저.
야, 맥클 잡아줘! 후루!
자, 뭐야! 잡았는데 루시한테 죽었어요. <laughs>
야, 공 있다.
앞으로
용검 언제요?
용검 뭐니에요?
호구 개피. 아, 호구 컷. 얘네 호구 하나 없어.
가자, 그냥.
오케이, 가자.
자리야, 궁 조심하고.
뽕 필요한 말해.
적 하나 바깥에 보면 된다.
용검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뽕. 야, 힐 밴이다, 준바. 준바는 죽었어. 못 살려. 필이야.
맥클 할만해, 할만해.
저 라인 밖에 그냥.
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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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개피 한 대만.
못 줘, 못 줘, 못 줘. 겹쳐 있어.
아까 그 카르페님인가 보네.
그런가 보다. 되게 잘하시네. 아, 나.
에, 라인 어디 갔어? 나 이거
야, 라인 궁 있어, 라인 궁 있어, 이거!
우와, 여기 라인 붕대박 났어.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야, 라인필, 라인필, 짤.
라인님. 와, 라인님 나이스.
베르날 필, 베르날 필. 나이스.
막 우리 라인 월드컵 됐는데?
나이스.
그니까, 다음 투표 해드릴게요. 근데 우리 빠지자, 우리 라인 없어.
나 궁 있다.
나 뽕 54. 예, 재웠어, 호구 재웠어, 호구 재웠어.
오, 놀래라. 제압당한 줄 알았네, 누구.
라인 궁 있잖아. 조심해.
어, 쟤 있어.
야, 이거, 앞에서, 앞으로 와봐. 나 궁 있는데.
나 힐 밴 수류탄 5초.
얘네 바로 거점 갔어.
야, 거점.
얘 중망 빠졌다, 자리야.
그래 빠짐.
아닌가? 바로?
야, 정면 라인이요.
정면이네, 미안.
못 지웠어.
석양 정면 조심!
기다려봐. 석양 한번 빠지고.
나 끌렸어, 나 끌렸어! 아, 뭐, 저 끝까지 들어오냐, 진짜.
아이고.
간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하나는 없어요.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맥크리.
비비다 죽자, 그냥 비비다 죽자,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기 힘들 것 같아.
그죠.
안 돼, 정말.
용검 채웠다.
뭐야, 왜 이래?
나 80.
나 죽었어.
오케이.
으악!
나 석양 왔어.
헤, 여기 찌롱, 여기 찌롱. 영업 채웠고.
비벼.
나 줄까, 그냥 지금 리바 공.
여기 찌롱, 여기 찌롱. 제발, 아, 반사 돌았는데.
나갈게, 나갈게. 골로 나가고 싶어요. 야, 다 개핀데, 아깝다.
야, 근데 많이 벌써 80%.
까비, 까비.
나 공 있다? 이거 호그 다음에 가자.
오케이.
얘네 비트 없어.
나도 석양 있다. 가자.
후루뽕 가자, 후루뽕.
나 2층으로.
나 우리 그럼 정면으로 간다.
후루뽕? 뭔가 이상한데?
어? <laughs>
뿜.
둠피란 말이에요?
자, 하나, 둘, 셋, 고고고고고고고.
나 공, 야, 이거.
못 잡았다, 자리야?
에, 그냥 힐러 다 잘라버리기.
맥크리 뒤에!
자라도 잘라버리기. 나이스.
조심, 맥크리, 라인.
깔끔하다, 깔끔해.
그래서
깔끔, 깔끔.
그냥 다 잘라버리기.
앞으로 나가자, 이거. 우리 비트 있어요? 걔네 비트 아직 없음. 이거 한 명 자나? 까비?
야, 이거.
얘네 힐 밴. 호엘, 뭐야. 루시오 힐 밴.
트레가 밟겠다. 트레 비비는 거 조심.
그래, 나왔어?
하나 2층.
트레 나왔어요.
트레 나왔어.
트레 있어.
트레 필!
팔 앞에 맥클 빠.
역행 빠짐, 트레 역행 빠짐.
가자, 가자.
비트 켜주세요, 비트 켜주세요!
힐 뭐야, 힐. 안 돼?
나이스 비트!
나이스.
나이스!
야, 라인 못 쳤어?
끝났어, 끝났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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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반사 돌아왔고.
못 들어, 못 들어. 나이스.
나이스! 와, 저 비트 나이스다, 와.
야, 나 안 하고 싶어.
비트, 와, 진짜. 탑고수, 인정합니다.
호그해야겠다.
어? 아, 호응해, 호응 괜찮아, 호응 괜찮아. 아, 안 돼.
자화상 하는 거야?
뭐라고?
뭐라고요?
야, 너 빨리 정크랫 해라.
아, 나 진짜 정글에서 함 수고.
네, 저 01 맞습니다.
진짜 함.
01이요.
야, 한조 말고 빨리 정크랫 하라고. 여기 정크랫 좋잖아.
한다. 진짜 한다. 나 짜증나게 하네.
나는 몰라, 나는 몰라, 나는 몰라.
나 몰라. 나 몰라.
아, 나는 다 이 말 취소했어.
나 몰라.
<laughs>
그냥 박자기요, 이거. 앉아. 나 절대 빠졌다.
정크랫, 정크랫, 정크랫. 뭐야, 저거!
야, 이거 뭐지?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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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정글에 있어. 뭐야?
드디어!
상대도 정크랫 있어?
상대 있어. <laughs> 아, 이거 뚫렸어. 나 뚫렸어. 아, 그래, 뭐 어떻게 하냐, 진짜.
뭐냐? 정글에서 왜 있냐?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오케이, 언제 진짜.
뭐 들어가야지. 끌었어.
됐어.
야!
안 돼.
야, 라인 개피.
야, 호그 개피 나이스!
혼짤.
바꿔 온다.
야, 우리 앞서 우리 좀 빠져야 할 것 같은데?
<laughs> 야, 야, 뭐야.
다리 아파 보인다.
야, 정글에서 못하겠다.
야, 맥크리 힐 밴.
오케이.
나 맞았어.
뭐야, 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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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가자.
나이스. 나이스 잘할걸. 나이스.
가자.
망치 잘 먹었다. 나이스. 뭐야?
또 개피.
야, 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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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게.
호개피! 안 돼.
야, 석양도 밀었다. 방벽 갈아버린다.
맥크리 정면.
아, 성이 정면에 있어.
몇 깼고, 저 용검 있어요. 갑시다.
오호! 아니, 비트 빠지고 갈걸. 괜찮아, 괜찮아. 다 잡을 수 있어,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호그 개피!
다 잡을 수
Nice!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있어! 다 잡을 수 있어!
라인, 라인. 때려, 때려! 주먹으로 때리고 있어, 내가.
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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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렸어.
Nice, nice. 오, 잘해, 잘해.
반갑다.
아, 뭐야. 밀렸어. 아이.
베란다 갈게. 태강 있어 나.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정면 많다. 정면 정면 정면.
오케이.
아, 나 성에 너무 일찍 했네.
괜찮아, 괜찮아. 시간 벌기 위해서 성공.
아직 안 돌았어.
오, 끌었어. 왜 못 잡았어?
야, 뭐야, 뭐야.
존나 뭐야?
아니, 야, 뭐야, 야, 맥크리. 아니, 나 안 보였어, 끌린 거. 나 끌린 줄 알았는데. 아, 야, 야, 야.
여기 살려줘.
빅다리야 개피 거점에.
나이스, 야, 다 넣었다.
나이스.
아나필, 아나필. 오, 못 잡았어. 아, 밀리는 거 극혐이야. 아나필이다.
오케이,
형 라인 거점.
아짤.
하나 짤.
라인 자리야 거점.
거점 밟아, 거점 밟아해.
내가 밟을게, 내가 밟을게.
야, 뒤에 호그 있다, 야, 뒤에
야, 나도 밟아.
그래 뒤에 호그 그래 빠졌어요.
호그. 야, 뒤에 호그, 뒤에 호그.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지금은 없어. 근데 3초 뒤에 지금 그랩 있어 호그.
나필, 나필. 저 피 좀 주세요.
비벼, 비벼.
루시님, 힐 좀, 루시님 힐 좀. 나 힐 줘야 해. 아. 비토끼 안 되는.
용검 있어요. 호그 짤.
나이스.
맥크리 개피.
할만해, 할만해.
야, 저 없어요. 나이스. 아, 나이스. 다 잡았어.
아, 그냥 다 잘라버리기.
나이스.
아, 나이스.
이거 사연님, 저랑 같이 석양뽕 합시다. 이거 님 석양 갖고 준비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3층 간다 그럼. 기다려.
네.
우리 뒤에 빠져있자. 오, 이거 라인 스킨 좀 봐봐요.
아, 맥크리 돌았다.
또 빠지자면서 스킨 구경을 왜 해? 빨리 빠져.
참, 씨.
뭔가 건담 같아.
빨리 빠져.
뭐 하시는 거예요?
건담처럼 생겼어.
애들 와요? 정면?
기다, 기다, 온다.
애들 와요.
괜찮대.
아, 나 준비됐어, 나.
방벽 계속 쳐, 방벽 계속.
오케이, 아나공 지금 갑시다.
왔다.
동동님.
그죠? 나 이제 성향 줘야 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안 쏘도 돼, 안 쏘도 돼.
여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짤.
저 아나 괴롭히는 중이에요.
아이, 뭐냐.
머리 한번 밟아주고.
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
죽여, 죽여.
수류탄 맞아주고, <laughs> 도망가고.
하나 혼자. 괜찮아, 괜찮아. 99야, 이거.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끝났네.
아, 에인가님 개빡치시겠네.
안 돼!
<laughs>
<laughs> 수고하셨어요.
수고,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 돼지야.
<laughs>
<laughs>
개웃기네. 와, 개꿀이요.
겐지 감도 몇이냐?
DPI 800에 9.1이요.
야, 딜 많이 넣네.